코로나 여파인지 그 어느 때보다 조용한 선거가 치러지고 있습니다. 서대문구 후보들은 유세차를 동원하기보단 저마다의 이색 선거운동으로 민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이혜진 기자가 보도합니다.
무소속 신지예 후보는 이번 선거 내내 온라인 선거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선거 사무실 개소식부터 유세를 비롯한 모든 선거 과정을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으로 전달하고 있습니다. 지금 어디에 있는지, 누굴 만나는지, 어떤 이야기가 오가는지 모든 것이 유권자들에게 공개됩니다. 그따위 정치는 끝났다란 신 후보의 캐치프레이즈처럼 과감없는 행보가 그대로 묻어납니다.
특히 이제 유튜브를 통해서 어, 저희 유세 모든 전 일정을 열 시간 생방송으로 내보내고 있고요. 이제 동물의 숲이라고 하는 게임이 젊은 연령층들을 대상으로 굉장히 핫한 게임인데 그 게임을 이용해서 온라인 지지 유세도 하고 있습니다.
서대문 구의원 보궐선거에 나선 무소속 정수찬 후보는 유세차도 선거운동원도 없습니다. 대신 전동 킥보드가 그와 함께 모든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좁은 골목과 언덕을 오가며 주민들을 만나기 위해선 이보다 좋은 수단이 없다고 말합니다.
동네 주민분께서 제안을 해주셔가지고 전동 킥보드를 이렇게 타게 됐습니다. 그 언덕을 올라갈 때도 편하고 구석구석 갈 수 있고 또 안전하고 그래서 또 다니면서 눈높이에 맞춰가지고 속도 보폭도 맞출 수 있고 그래서 주민들에게 이렇게 선거운동을 할 수 있는 것이 장점이었습니다.
통합당 이성헌 후보는 코로나십구가 확산되던 지난 이월부터 빼놓지 않고 방역활동을 펼치고 있습니다. 공공의 손길이 닿지 않는 동네 구석구석을 돌아다니며 직접 방역하고 있는 것. 민주당 김영호 후보는 사 년 전 당선의 영광을 함께했던 자전거에 다시 올라탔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현장을 돌며 주민들의 응원과 질타의 목소리를 여과 없이 마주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천십육 년도 그때 정말 저 자전거를 통해서 어, 기적 같은 승리를 이끌어냈습니다. 근데 자전거를 타고 다니면서 주민들을 만나면 어, 도보로 걷는 것보다 이 교통수단으로 유권자들이 인식을 하시는 것 같아요. 자전거를 세우면 거-, 어, 걸어가시다가도 잠시 발길을 멈추시고 대화를 할 수 있는데 참 도움이 되는 것 같고요.
코로나십구로 대면 접촉이 쉽지 않은 요즘, 후보자들은 저마다의 방법으로 민심 잡기에 나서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이혜진입니다.